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오늘은 봉화에 왔어요. 예, 지금 오지마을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길이 이쁘네, 그죠? 아, 딱 꽃도 많이 피었네. 이제 지네요, 그죠, 여기는. 꽃도 벚꽃 피었다. 이제 여긴 다 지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여기 빈집 앞에 왔는데요. 아, 이게 개인 집은 아닌 것 같아요, 보니까. 예, 무슨 조그만 암자 같은데 가끔씩 오시는 것 같아요. 예, 저 돌탑도 쌓아놓은 거 보면은, 아, 근데 여기 터가 굉장히 좋아요. 양지 바르고. 아따, 지금 이 앞산에서, 예, 간벌 작업을 하는지 엔진 톱 소리가 엄청나게 납니다, 지금. 아이고, 꽃 핀 거 봐라. 아, 예, 지금 개드립이, 아, 저거는 위에 거는 먹을만 한데요. 크기가, 그죠? 예, 이게 집인데 지금 사람들은 안 계시고 가끔씩 오시는 것 같아요. 아, 딱 꽃 봐라. 돌로 잘 갖고 놨네, 그죠? 자주 안 오시는가 봐. 아따. 예, 이건 산신당 같아요. 산신당처럼 모셔놨는데, 예, 이렇게 돌탑도 쌓아놓으시고요. 뒤로 한 바퀴 돌아볼까요? 야, 터 좋네, 터 좋아, 여기는. 아우, 저 꽃 보세요. 아, 딱 꽃 이쁘다, 그죠? 지금 무슨 꽃이야? 아, 딱.
완전은 옆에는 흙으로 발라갖고, 예, 집을 잘 갖고 놨네요. 야, 터도 좋네, 그죠? 아, 이거는 산에서 내려오는 물 호수인가 봐요. 예, 그래갖고 집으로 연결하게 해놨네. 야, 여기도 터 좋습니다. 전망도 좋고. 아, 저기 앞에 지금 간벌 하느라고, 예, 기계 소리가 지금 요란합니다. 아, 진짜 좋네, 그죠? 이런 데 들어와 살았으면 좋겠다. 집터가 뺑 돌아가면서, 예, 이 터를 지금 보호하고 있습니다. 아주 그냥, 예, 뺑 돌아가면서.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툭 터졌습니다. 예. 좋죠, 그죠? 앞에는 꽃들도, 아이고, 가끔씩 오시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